뭐라고? 너 그래서 동탁이랑 했어 안 했어? 빨리 말해봐.
삼국지 최악의 폭군 동탁, 황제를 꼭두각시로 만들고 낙양을 불태우며 백성을 고통에 몰아넣었죠. 그 곁에는 무적의 장수 여포가 있었습니다. 천하제일 무장이라 불렸지만 그는 은혜를 준 정원도 배신한 사나이였어요. 왕윤은 이 틈을 노렸습니다. 양녀 초선을 이용해 여포와 동탁 사이에 질투와 의심의 불을 지핀 겁니다. 초선은 여포에게 속삭였습니다.
오빠 어제 동탁인지 통닭인지 이 새끼가 나한테 이러쿵 저러쿵.
뭐라고? 너 그래서 동탁이랑 했어 안 했어? 빨리 말해봐.
그건 탁이 오빠한테 물어봐.
뭐탁이 오빠? 아우 내가 동탁 이 자식을.
하지만 돌아서면 동탁의 품에 안겼죠.
오빠 어제 여포 이 자식 나한테 이러쿵 저러쿵.
뭐? 너 여포랑 했어 안 했어? 빨리 말해. 여봐라, 일단 적토마 유지한다고 줬던 법인 카드 먼저 정지시켜놔라.
아휴, 둘 다 똑같은 새끼들인가. 서로 했냐 안 했냐만 물어보냐 찌찌찌.
여포의 가슴은 분노로 끓어올랐습니다. 마침내 조정에 들어선 순간 창을 높이 들고 외쳤습니다.
동탁 아니 동탁 너 이 새끼 초선이랑 했어 안 했어? 빨리 말해. 그리고 왜 카드 정지시켰어? 근로계약서에 적토마 유지비 법인카드로 하기로 했잖아. 너 근로기준법 위반이야. 내 돈으로 자연드림에서 사료 샀잖아.
동탁은 믿기지 않는 듯 외쳤습니다.
싹퉁 바가지 없는 놈, 너야말로 초선이랑 했어 안 했어? 그리고 적토마 유지하라고 법인 카드 줬지. 일 번지 노래방 적토마랑 노래 부르러 갔냐? 너 때문에 내가 배임에 횡령에 엊그제 국세청에서 전화 왔다.
뭐라는 거야? 시끄럽게 딴소리하고 있어. 했냐고 안 했냐고.
그래 했 아아.
듣지 않겠다.
순식간에 창끝이 가슴을 꿰뚫었고 군사들이 달려들어 동탁의 시신을 토막냈습니다. 백성들은 환호했죠. 하지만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
저거 아주 쌍놈의 자식이네. 그래도 동탁은 여포한테 할 만큼은 했지.
주군을 두 번이나 배신한 최악의 인성. 결국 배신자가 배신자를 죽이는 아이러니. 그게 바로 여포와 동탁의 결말이었습니다. 자연드림은 무슨 말인지 궁금하신 분은 제 채널의 적토마일 영상 시청 바랍니다.